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은 외부적 변수에 매우 민감하고 약한 시장으로 호재와 악재에 상관없이 종목의 상승과 하락은 어차피 세력들의 마음이겠지만 적어도 어떤 흐름과 상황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면서 투자 타이밍에 대한 감각을 반드시 알아두어 나와 소중한 가족에게 써야 하는 자금을 두 번 다시 허망하게 잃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증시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의 마지막 거래일을 맞이한 가운데 미 증시의 상승세와 달리 연속적인 하락세를 보인 한 주였는데요. 자, 그럼 일주일 동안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시작인 이십육 일 월요일은 지난 주말 러시아에서 용병그룹 바그너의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이끄는 군사 쿠데타가 발생한 점이 증시의 악재로 작용한 가운데 이날 간밤 미 증시의 제조업 서비스업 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인 여파와 함께 미 증시가 일제히 하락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증시는 러시아에서 일어난 용병그룹 반란 사태가 하루 만에 일단락되면서 시장은 안정세를 보인 가운데 미국 경기지표 부진 여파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코스닥은 외국인 선물 매수 유입이 확대되며 기관이 매수세를 키우면서 상승으로 마감했는데요. 코스피는 이천오백팔십이 점 이영, 코스닥은 팔백팔십 선에 근접한 팔백칠십구 점 오영으로 상승 마감하면서 한 주의 시작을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이 상승세로 장을 마치며 삼 주간의 지수 하락세를 마칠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이십칠 일 화요일 이날 간밤 미 증시는 주말에 벌어진 러시아 반란 소식은 당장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지만 전쟁 중인 러시아와 동유럽 정세의 불확실성은 원자재 시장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부정적인 변수로 영향을 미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오는 이십팔 일 파월 의장의 발언을 앞두고 안정적인 물가 회복이 중요하다고 강조될 것으로 예상된 가운데 미국의 전기차 가격이 계속 하락해 테슬라의 이익 마진이 줄 것이란 이유로 골드만삭스는 테슬라의 투자 등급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테슬라의 급락 여파에 이차전지 관련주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미 증시의 주요 지수가 일제히 하락 마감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증시의 코스피는 운수장비, 유틸리티 업종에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순매수가 이어지며 강세 흐름이 나오면서 오후 들어 낙폭이 줄어들긴 했지만 외국인의 순매도에 이천오백팔십 선만 간신히 지켜주면서 이천오백팔십일 점 삼구로 소폭 하락하며 약보합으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이어진 가운데 특히 외국인이 이차전지 헬스케어 등 시총 상위주에 대한 순매도가 집중되며 낙폭을 키우면서 팔백칠십사 점 일사로 마감되었습니다. 이십팔 일 수요일은 간밤 미 증시에서 미국 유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백구 점 칠로 작년 일월 이후 십칠 개월 만에 최고 수준을 나타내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하며 미 증시의 주요 삼 대 지수가 반등하면서 마감되었는데요. 하지만 미 증시 폐장 이후 미국 상무부가 이르면 다음 달부터 중국형 인공지능 반도체 수출을 통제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가운데 우리 증시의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연설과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망 심리가 확대되면서 외국인이 물량을 대거 쏟아내며 지수 하락을 이끌면서 강세로 출발했던 코스피와 코스닥이 장중 약세로 전환하며 코스피는 어제의 종가를 지켜주지 못하고 이천오백육십 선까지 미끄러지면서 이천오백육십사 점 일구로 마감되었고 코스닥도 팔백육십육 점 구칠로 하락으로 마감되며 장을 마쳤습니다.
이십구일 목요일 이날 간밤 미 증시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추가 긴축 발언과 엔비디아 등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의 약세 속에 혼조세로 마감되었는데요. 파월 의장의 연내 이 회 연속 금리인상 가능이라는 충분히 예상된 매파적 발언에도 원달러 환율이 장중 십 원 이상 급하게 오르면서 원달러 환율은 지난 이십삼일부터 오 거래일 연속 천삼백 원 선을 웃돌며 천삼백십 원 중후반대로 사 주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이에 우리 증시의 코스피는 장 막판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세로 낙폭을 키우면서 삼 일 연속 하락하며 이천오백오십 선까지 밀리면서 이천오백오십 점 영이로 마감되었고, 코스닥도 외국인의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폭이 확대된 가운데 주초 팔백팔십 선에 육박했던 코스닥 지수는 팔백육십 선까지 하락하며 팔백육십일 점 칠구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이자 유월의 마지막 거래일인 오늘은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긴축 발언에도 제이피모건 체이스 등 스물세 개 대형 금융사에 대한 스트레스 테스트를 거친 결과 경기 침체를 견딜 수 있는 자본력이 충분하다고 밝히면서 관련 주가가 상승해주며 간밤 미 증시의 다우존스 지수를 상승시킨 가운데 나스닥 지수는 추가금리 인상 부담의 약보합세로 숨고르기를 이어가면서 마감했습니다. 우리 증시는 추가금리 인상 가능성이 이미 상당 부분 선반영됐고 미국 경제지표 호조에 따른 경기에 대한 안도심리와 함께 중국의 유월 제조업 피엠아이 구매자 관리 지수지표도 소폭 반등하면서 금융투자와 연기금을 중심으로 기관 순매수세가 유입되며 장중 상승 전환되면서 상승으로 마감된 가운데 코스피는 전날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긴축 발언으로 기술주에 대한 투심이 위축된 영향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반도체주가 소폭 약세를 보인 반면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일제히 상승한 가운데 수출 호조에 따른 올해 이 분기 실적 기대감에 자동차 관련주들이 일제히 오르면서 오전 중 하락 전환했지만 이내 기관 매수세가 유입되며 사거래일 만에 반등하면서 이천오백육십사 점 이팔로 마감되었고, 코스닥은 장중 팔백오십 선까지 밀렸지만 코스닥 시장에서도 이차전지주들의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개인의 매수세에 장중 외국인까지 매수세로 돌아서며 상승 전환하면서 팔백육십 선을 사수하며 팔백육십팔 점 이사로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는 나란히 상승으로 마감하며 장을 마쳤습니다. 하반기 국내 증시 전망은 연초에 국내 증시가 상저하고의 흐름을 보일 것이란 전망과 달리 상반기에 상승세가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이차전지 관련주, 에코프로 등 일부 산업이나 일부 기업의 쏠림 현상이 심한 상승세로 여전히 경기 회복 신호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사실상 불완전한 상승이란 평가가 지배적인 가운데 미중 갈등에 이어 지정학적 리스크의 장기화로 인한 글로벌 경제 성장 둔화 우려로 경기 회복 시점이 예상보다 미뤄진 만큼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가 되어 온전한 주가 상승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식 시세판을 최대한 멀리하고 본업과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보낼 수 있도록 신뢰 높은 종목에 대한 여유로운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겠고 우리의 소중한 자금을 절대로 쉽게 내어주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도 시장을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국내 증시 속에서 어느덧 일 년의 반이 지나갔네요. 시간 참 빠릅니다. 어김없이 나오는데 내외적인 변수들로 정신없었던 이번 한 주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삼 년의 하반기를 시작하는 칠월에 뵙겠습니다. 언제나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식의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